안녕하세요. OSK studio 이준입니다. 요번 영상에서는 블렌더로 파라메트릭 디자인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는데요. 마지막 결과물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거예요. 저도 맨 처음에는 Rhino에서 Grasshopper로 저런 패턴을 만들려고 했는데 원래 Grasshopper를 잘 못해서 그런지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Rhino에서 OBJ 파일로 내보낸 다음에 그거를 블렌더로 넘겨서 작업을 했습니다. Rhino에서 블렌더로 넘길 때 여기서 저장을 할 때 제일 적은 다각형으로 저장을 했어요. 여기 내보내기 옵션에서 다각형 mesh 옵션이 있는데 한 번은 적은 다각형으로 내보내고 한 번은 중간으로 내보내는데 요거를 일단 블렌더에서 열어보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블렌더에서 OBJ를 가져오려면 파일에 import에 OBJ wavefront 파일 있고요. 여기서 OBJ 첨부해 놓은 걸 가지고 한번 해보셔도 됩니다. 그런데 지금 안 보이는데, 왜냐하면 들어올 때 스케일이 1000배에서 들어와 가지고 다시 스케일 0.001을 해서 실스케일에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들어봤고요. 여기서 탭해서 면을 보시면 면의 개수가 엄청 적어요. 근데 제가 왜 굳이 이렇게 적게 들고 왔냐면 좀 많이 쪼개진 걸 한번 들고 와서 비교를 해보면 얘가 중간 옵션으로 들고 온 거거든요. 그런데 자세히 보면 이 선이 좀 지저분해요. 그래서 요게 후편집을 할 때 좀 귀찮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렇게 좀 깔끔한 면을 들고 와서 여기에서 subd를 하는 거죠. 오른쪽 패널에서 Add Modifier, Subdivision, Viewport 레벨에서 2를 선택했는데요. 여기서 요 사이에 이렇게 이상한 면들이 있는데 요거는 점들이 겹쳐져 있고 붙어 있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는 A로 전체 점을 선택해서 Merge 옵션 M 눌러서 By Distance 하면 이 거리가 일정 거리 이하는 다 하나로 합쳐져요. 근데 이게 한계값이 너무 작다 보니까 요걸 조금 올려줄게요.
이렇게 하면 점들이 다 합쳐진 거죠. 그 다음에 이 subd 한 거를 한번 apply 해서 면이 어떻게 구성되었나 볼게요. 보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조금 위로 올려주고 GZ 해서 위로 올려서 볼게요. 그 다음 저는 이 선을 일일이 한 번씩 더 잘라줬어요. 왜냐면 이 네모 하나가 구멍 하나가 될 건데 지금은 장방형 가로로 너무 길잖아요. 그래서 컨트롤 R 눌러서 이렇게 다 쪼개졌습니다. 이거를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좀 무식하게 이렇게 하나씩 다 이렇게 다 잘라줬고요. 한 번씩 컨트롤 R로 이렇게 잘라주니까 이제는 약간 정방형 비슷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다음 단계인데요. 중요한 거는 이 면 하나에 어떻게 저 패턴을 만드느냐, 채우느냐 요건데, 요거는 티슈라는 기능을 이용했고요. 아마 Edit Preference 들어가셔서 이 티슈 검색하시면 mesh tissue 이렇게 활성화할 수 있는 칸이 뜰 거예요. 요거 체크하시고 N을 눌러보시면 오른쪽에 이렇게 티슈 메뉴가 활성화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티슈가 제가 쓰는 기능은 한마디로 그냥 패널을 만든다, 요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네모 하나에 붙을 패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Shift A 누르고 mesh에 plane 들어가셔서 사각형, 크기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. 요거를 하나 만들게요. 그 다음에 탭 들어가셔서 컨트롤 R 가로 세로 한 번씩 쪼개고, 네, 여기 중심점에서 컨트롤 Shift B 눌러서 bevel을 적용합니다. 이렇게 하면 중심점에서 네모가 45도 꺾여서 만들어지게 되는데, 이 네모를 우클릭 S, 우클릭 X 두 번 해줘서 면을 쪼개고요. 그 다음에 요 면만 지울게요. 그러면 이 가장자리들이 segment가 여러 개로 나뉘어지게 되는데, 여기서 Shift Alt S를 눌러서 오른쪽으로 쭉 끌어주면 얘가 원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러면 이 네모 안에 원으로 뚫린 패널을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 패널을 여기에 붙여볼게요. 패널 클릭하시고 이 몸체 Shift 클릭하셔서 여기 Tessellate 누르고 그냥 OK 누르면 이 mass에 이 패널이 다 하나씩 붙게 됩니다. 요 기준은 polygon 하나, 요 네모 하나에다가 요 패널이 이렇게 하나씩 일일이 다 들어오는 거죠. 그럼 다음으로 요 타공 패턴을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에 보여드린 예시는 요건데, 타공들이 그라데이션을 이루고 있잖아요. 요거를 조금 쉽게 블렌더에서 넣어보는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게도 요거 티슈를 쓰면 탭 누르시면 이 안쪽에 원들이 다 선택된 상태로 돼 있어요. 그래서 우측 패널에서 여기 삼각형 들어가시면 shape key를 지정할 수가 있는데, 여기서 플러스 2개 눌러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base는 지금 이 상태고 지금 key 1은 값이 할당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. 그 상태에서 여기 scale individual origin 적용해서 0을 하면 이렇게 패널이 닫힌 상태가 되는 거죠. 이 상태에서 assign 한번 누르시고 밖으로 나가시면 이 키 1에는 패널이 닫힌 상태로 그 polygon이 기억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1, 0 왔다 갔다 하시면 얘가 닫혔다 열렸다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키 1이 1인 닫힌 상태, 조금 왼쪽으로 당기면 열린 상태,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, 지금은 이 타공 패널들의 크기가 균일해요. 이거를 조금 그라데이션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. 이 작업을 하려면 여기 object mode에서 weight paint mode로 바꿔 들어가셔야 하고, 지금 그룹 1은 이상하게 돼 있어서 플러스 눌러서 vertex group을 하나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. Weight strength 조절하시고 반경 조절하셔서 이렇게 대충 한번 칠해 볼게요. 그 다음 다시 object mode 돌아가셔서 여기 vertex group에 방금 칠해준 그룹 001을 선택하시면 방금 칠했던 모습대로 이제 그라데이션이 들어가는 거죠. Value 1이 최대로 적용된 것, value 0이 아예 빠진 건데, 이 칠해진 곳이 닫혀지도록 지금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. 여기서 재질을 추가하고 싶다면 뭐 대충 메탈릭하게 이렇게 넣어 볼 수도 있는 거고요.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그라데이션으로 타공 패턴이 들어간 모습입니다.